이제 박명수 이제 삼촌께서는 진짜로 그냥 틱틱대시면서도 해주실 건 다 해주세요. 정말 진짜 아버지 같은 이제 마음이 많이 계시고, 세찬이 형은 이제 어저께까지 동네 형이랑 얘기한 것 같은 그런 저기가 나 예, 예, 동네 형.
어. 어. <laughs> 그 정도의 심에 어, 어저께 어제 동네 형님 같은 왜 어떤 점에서 어떤 어, 어떤 점에서요, 태찬?
되게 그냥 재밌으시고 또 그냥 자기 동생처럼 잘 챙겨주세요.
음. 네.
이제 명수 아버지는 살짝은 이제 조금 안 하시다가 하시니까 힘들어 하시지만은 그래도 틱틱대시면서도 다 해주시고, 이제 세찬이 형께서는 말할 것도 없이 되게 잘해주셨습니다.
어. 어, 어떤 거를 딱 보든지 제일 가장 잘하는 것 같으세요, 태웅이 보기에?
예. 뭐 씨 뿌리면 씨, 그냥 바닷일이면 바닷일 다 그냥 열정적으로 참 이렇게 해주시더라고요, 형.
열정적으로 해주셨다.
예.
그리고 우리 또 지난 시즌에 이어서 계속하게 만나게 된 우리 박나래 씨는 음.
아유, 또 뵙게 되니까 영광스럽고 그냥 또 좋죠. 예.
<laughs> 영광스럽고 좋고.